예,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오늘 아침은 이사야 이십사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매일 성경은 이십삼 절까지 오늘 본문을 끊었는데요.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은 내일 본문하고 연결시키는 게 문맥에 더 자연스러워 보여서 이렇게 끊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는 여호와를 찬양하는 무리들을 먼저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제 본문에 하나님께서 땅을 심판하셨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저희들이 살폈는데, 오늘은 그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찬양하는 무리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물론 나중에 가면 선지자가 이 찬양이 성급하다라고 하는 것을 지적을 하는데, 일단 찬양하는 무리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에 여호와를 찬양하는 그들의 소리가 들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성경에 무리라고 표현되어 있는데요. 사실 원문에는 그들이라고 표현되어 있고, 이 그들은 누군지 좀 애매하긴 하지만 세상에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 보는 것이 예, 문맥상 괜찮을 것처럼 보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시고 가져다 줄 구원을 내다보면서 감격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그 표현들이 높이다, 부르다, 외치다 이런 말들로 표현되고 있는 것이죠. 어, 왜 그럼 그렇게 기뻐하느냐라고 하냐면 하나님께서 위엄을 보여주셨는데, 이 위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만이 높이시고 높으시고 또 높임을 받으실 수 있는 분, 그래서 세상의 왕으로서 자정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그들이 경험하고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하고 나니까 그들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라고 명령 내리고 있다라고 하는 게 이제 십오 절에 있는 이야기인데요. 특별히 동방에 있는 바다의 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다에서의 환호가 사방으로 퍼져나가서 동방과 모든 섬에 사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여호와를 명화롭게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이름이라고 하는 말이 등장을 하는데, 고대 세계에서 이름은 그가 행하고 행한 어, 어떤 업적, 명성, 명예 이런 것들을 표현해내는 말인데, 예, 사실은 이런 것들을 찬양하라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렇게 해서 찬양하는 목소리가 오늘 이사야를 비롯한 우리 공동체 안에, 현재 이사야가 포함되어 있는 우리 안에까지 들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의로우신 이에게 영광을 돌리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바로 그 의로우신 하나님이시며 그 하나님의 구원자가 되시고 승리자가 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한 가지 좀 기억하고 가실 게 십사 절의 번역인데요. 십사 절의 번역을 요렇게 여기 적었습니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오 절은 번역이 약간 매끄럽지 않은데 십오 절도 번역을 이렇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 사용되어 있는 방위의 표현들이 있는데요. 한 가지로 말하면 온 세계가 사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인데, 사용되어 있는 표현을 보시면 바다는 지중해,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해서 바다라고 하는 것은 지중해를 말하고, 지중해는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보면 서쪽에 있고요. 동방은 전통적으로는 해, 해가 뜨는 곳이니까 동쪽을 이야기하고 있고, 바다의 모든 섬들, 그때 당시 섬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엊그제 나온 깃딤섬, 제가 지도를 잠깐 보여드렸었는데 키프로스라고 섬 보여드렸는데요. 이 섬은 이스라엘로 보면 정북쪽은 아니지만 그래도 북쪽을 향해 있거든요. 그래서 북쪽이고 땅끝은 문자적으로는 땅의 날개입니다. 이건 사실 어, 문맥상의 의미를 봐오면 서쪽, 동쪽, 북쪽이 등장했으니까 여기도 남쪽이라고 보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동서남북이 다 되는 것이죠. 어, 순서를 보시면 서쪽에서 시작했던 환호성이 동쪽과 북쪽을 거쳐서 남쪽으로 해서 현재 우리가 있는, 선지자가 있는 예루살렘까지 도착했다라고 볼 수 있죠. 더 중요한 것은 사실 이 찬양하는 목소리가 선지자를 제외하고 온 땅에 흩어져 있는 사람들이 여호와의 위엄과 영광과 승리를 찬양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찬양 소리를 들은 선지자가 어떤 반응을 보이냐면, 사실 선지자는 걱정스러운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보세요. 내가 세자라였고 나는 세자라였으니 내게 화가 있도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무리들이 왜 찬양했냐면 곧 그들의 하나님의 땅을 심판하시고 그 땅에 대한 심판은 곧 그들 자신들에 대한 구원으로 올 것이다 라고 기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선지자는 선지자가 보고 있는 환상이나 하나님께 들은 계시는 곧바로 구원이 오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점에 있습니다. 아직 여전히 이스라엘이 구원받을 것은 감추어져 있고 하나님의 온 세계를 향한, 땅을 향한 심판이 아직 남아있다라고 하는 지점에 있어서 선지자는 전율하고 또 화를 선언하고 있다는 거죠. 그 심판이 어떤 것이냐라고 하면 바로 심판은 이런 모습인데, 온 세계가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에 빠지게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이 두려움에 잡혀서 도망가지만 결국은 함정과 올무에 빠지게 돼서 죽게 되는 것인데, 이 말은 결국 그 누구도 심판을 피하지 못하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위에 있는 문을 여시고 또 그리고 땅을 흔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아마 이런 생각들, 이제 표현들이 어떤 걸 기억하게 하냐면 노아의 대홍수를 기억하게 하죠. 하늘의 창문을 열고 비를 내려서 범죄한 인류를 멸망시키신 것이 노아의 대홍수였잖아요. 똑같이 하나님께서 종말론의 심판에 가시면 이렇게 하시겠다라고 이야기하시고요. 그렇게 견고해 보이는 땅을 흔드셔서 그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에서 멀어지지 못하도록, 피하지 못하도록 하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심판이 끝나고 나면 그때서야 하나님의 구원이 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성급하게 지금 선지자가 하나님의 심판이 남아있기 때문에 성급하게 하나님의 구원을 노래하지 말라라고 경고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 심판을 받게 되느냐라고 하면 그건 뭐 우리가 앞에서부터 계속 명확하게 봐왔는데요. 죄악 때문에 그렇죠. 모든 백성들이 죄악을 지었기 때문에 땅의 사람들이 그 죄악으로 인해서 다시 일어나지 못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요 말은 만약에 선지자가 아모스 오 장 이 절에 있는 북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을 인용하고 있는 것이라면 사실 이거 이 말은 아모스 오 장 이 절이 성취되었기 때문에 땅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도, 땅에 대한 멸망의 예언도 성취될 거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 아직 때가 남아있기 때문에 성급하게 구원의 찬양을 하지 말아라. 아직 심판이 남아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라. 아, 요렇게 한마디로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가지 좀 저희가 적용해 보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때와 절차가 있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구원이 필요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이 필요한데 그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세상에, 온 세상을 향한 심판 뒤에 하나님이 주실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성급하게 환호하기 전에 차분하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음, 내 삶 안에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계속해서 성급하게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은 없을까요? 그리고 순서를 뒤바꾼 건 없을까요? 어, 어떻게 공동체 안에서 혹은 내 개인의 삶에서 혹시 이런 거 없는지 한번 좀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 나아가서 내 삶 안에서 진짜 좀 기다려야 되는 것들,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되는 그런 일, 혹은 그런 사건, 그런 영역, 그것이 누구와의 관계일 수도 있고 어떤 일을 추진하는 것일 수 있고 어떤 것을 결정하는 문제일 수 있는데요. 그런 건 어떤 것이 있을까? 아침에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요. 어, 하나님께서 땅을 계속해서 심판하고 계시고 있는데요. 땅에 대한 심판은 하나님께서 불의를 용납하지 않으시고 그 대가를 치르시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문제 삼으실 만한 불의가 내 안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 안에 불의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심판하시겠지요. 하나님을 따라서 하나님이 세상에 불의를 몰아내시듯이 나도 하나님을 따라서 내 안에 불의를 몰아내야 되고 내 가족, 내 공동체 안에서 불의를 몰아내야 되는데 혹 내가 지금 하나님께서 문제 삼으실 만한 내 안에 죄들은 뭐가 있을까? 아, 사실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않은, 다른 사람들은 모르는, 그러나 하나님은 아실 수 있는 그런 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죄들이 뭐가 있을까? 그런 모습이 뭐가 있을까? 한번 좀 생각해 보시고 또 고민해 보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이사야 이십사 장 이십삼 절 이후부터 이십오 장 넘어까지 말씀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과 함께 동행해 주십시오.